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영상 주제는 현대차입니다. 현대차 하반기 대상승 임박, 그리고 지금이 절호의 대박 기회, 그러니까 당장 잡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제가 지난주에도 현대차 말씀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계속 올랐습니다. 소폭이긴 하지만 꾸준히 오르고 있고 지금 외국인 기관이 매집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현, 현대차에 다시 한번 관심이 쏠리는 거는 다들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올라가 있는 종목 고점을 잡지 마시고 이제 현-, 이렇게 눌린 현대차 같은 종목을 미리 선점을 하신다면 여러분께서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은 현대차에 대한 관-, 자세한 설명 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현대차 이천이십 년에 큰 상승을 보이고 지금은 주가가 눌려있는 상태입니다. 예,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팔월까지 쭉 큰 상승 보이고 횡보를 하다가, 그리고 말에 이천이십 년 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초에 다시 한번 큰 상승 가져왔죠. 지금 전기차 시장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예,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 친환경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졌고, 그리고 수소차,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지속되고 있고, 그리고 예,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현대차, 그리고 예, 폭스, 폭스바겐, 비엠더블유 등 다양한 유럽 차들도 지금 전기차에 신차들을 계속해서 내놓고 있고, 이 전기차라는 업종은 잠깐 눌리더라도 앞으로 지금 생산될 양이 더 많기 때문에 기대감은 계속해서 쌓이고 있습니다. 제가 말, 말씀드렸다시피 이 주가는 어떻게 가는 거냐? 주가는 기대감으로 상승합니다. 지금 현재 사-, 상황이 안 좋더라도 앞으로 잘 될 거라는 기대감이 있으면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지금 언택트 관련주들이 잘 돼야 되는데, 왜냐면 지금 우리나라를 봐도 코로나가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언택트 관련주들이 잘 돼야 되는데, 지금 많이 관심을 받고 있는 거는 포스트 코로나 관련주가 먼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행 관련주, 무슨 모두투어, 하나투어, 그리고 뭐 씨제이, 씨지브이 같은 영화, 이런 포스트 코로나 관련주가 먼저 움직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전기차의 기대감, 전기차에 대한 기대감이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전기차, 현대차, 그리고 기아 같은 자동차 관련주는 앞으로 꾸준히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주가가 눌려 있을 때 여러분은 매집을 하셔야지 나중에 큰 상승이 났을 때 큰 상승을 다 가져갈 수 있고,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도 꾸준하게 현대차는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현대차에 대한 기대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하반기에 쌓여있는 기대감이란 먼저 반도체 부족 해소가 가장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올해 상반기에 다양한 사고로 전기차 생산이 차질이 됐는데 이게 반도체, 차량용 반도체, 그러니까 엠씨유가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예, 그 반도체 부족이 일어났던 이유로는 티에스엠씨에 너무 과중된 그 차량용 반도체 생산, 그리고 여러 가지 사고, 그리고 예, 자율주행에 대한 관심으로 차량용 반도체의 수요 자체가 높아졌습니다. 여러 가지 사고는 정말 반도체 공장에 사고가 많이 났죠. 예, 일단은 뭐 텍사스에서도 한파가 일으켜서 삼성전자, 인피니온 같은 반도체 공장이 가동이 중-, 중단되었고, 일본에서도 화재 발생, 그리고 대만에서 가뭄 발생, 정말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고-, 공장만 <laughs> 사고가 나서 이렇게 반도체 수급이 몰렸습니다. 근데 이러한 반도체 부족이 지금 단기적으로 삼 분기, 그러니까 곧 육, 칠, 팔, 구월 삼 분기에 이제 공급량이 해소가 되고 이천이십 년에는 완전히 해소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예, 이렇게 반도체 공급 재개에 대한 이슈 다음으로 지금 신흥국 시장의 수요 회복에 대한 이슈입니다. 예, 신흥국 시장이 굉장히 이천십오 년에 이렇게 비율이 컸던 거에 비해서 이십, 이십 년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위축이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신흥국 시장들이 회복력이 굉장히 빨라서 이 현대 기아의 글로벌 가동률 회복을 견인할 예정입니다. 보시면은 이 신흥국들은 얼마나 피해가 심했냐면은 뭐 아시아 중동에서는 뭐 이십, 이천십오 년 대비 사십 퍼센트나 감소를 했고, 자동차 수요 전체가 브라질도 사십사 퍼센트, 러시아 사십사 퍼센트, 인도도 삼십오 퍼센트, 거의 평균 사십 정도, 사십 퍼센트 정도 수요가 감소를 했습니다. 이 정도 수요가 감소했기 때문에 지금 자동차 회사들도 많이 피해가 컸었는데, 이 신흥국 시장이 예상보다 회복이 빠르기 때문에 추가적인 기대감 또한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반기에 전기차의 새로운 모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하반기 부족본 증산과 함께 전기차 신차가 확대되고 있는데, 지금 지 팔이이 그리고 지브이 칠십, 지브이 육십까지 제네시스 이브이 모델이 계속해서 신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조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예, 반도체 공급 우려가 해소가 되면서 예, 오월 고비로 이후로 유월, 칠, 팔월부터 이제 점차 완화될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뭐 수익성 개선도 있고, 그리고 재고 확충과 이브이 신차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신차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기대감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 대한 이 현대차, 기아차의 모멘텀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괜히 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렇게 없는 말 지어낸 게 아니라 뉴스에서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뉴스를 보여드렸었는데 오늘도 현대 기아차 칠 거래일째 상승, 미 점유율도 역대 최대라고 나오 수, 나오고 있습니다. 미시장 점유율이 십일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뭐 신차 그리고 반사 이익까지 주목이 되면서 이 현대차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 커져가고 있는데, 제가 수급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차트는 제가 말씀드린 이후로 계속해서 상승되고 있고, 지금 차트로 예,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상방으로 지금 골든크로스를 그리고 올라가고 있는데, 예, 현재가를 보시면은 지금 외국인 기관이 이렇게 꾸준하게 사고 있습니다. 외국인도 이렇게 계속해서 사고 있고, 파는 건 적죠. 파는 건 적은 대신에 사는 건 굉장히 큽니다. 그 기관은 더 많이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이미 몰려 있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하반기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 여러분께서는 대박을 노린다면 이렇게 눌려있는 주식을 미리 잡으셔야지 큰 수익이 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현대차에 대한 기대감 굉장히 크니까 여러분 꼭 집중을 하시고 나중에 꼭 큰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내일도 여러분께 조-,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